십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같이요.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음, 우리는 사순절의 정점이라고 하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 일들을 행하셨는데요. 목요일 날은 제자들하고 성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그들로부터 신문을 당하시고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빌라도의 형에 따라 죽었는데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주간만 있으면 큰 슬픔이 될 것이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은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넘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요, 그는 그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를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것은요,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입니다. 이 기쁨이 뭐겠어요? 부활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갖자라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봐라. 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고난을 참고 견디고 이기신 주님 바라보는 믿음을 우리 모두가 갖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렇겠죠. 은 삼십에 예수님 팔아버렸으니까요. 물론 다른 제자들도 간접적으로 경험했, 참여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지킨다고 목숨 걸었거든요. 베드로도 그렇고 다른 제자들도 다 걸었는데 정작 위험에 처하니까 도망쳐 버렸어요. 그들도 뭐 간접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에 관여했겠죠. 그 당시에 제사장이 가야바였습니다. 그 다음에 안나스, 서로 사이와 장인과 사이관계였거든요. 가야바, 안나스. 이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헤롯왕도 있었습니다. 빌라도 총독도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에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누가 가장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다 잘못이 없나요? 나쁜 사람들인데. <laughs> 우리 가룟 유다 은 삼십에 팔았으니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어, 저는 빌라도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아까도 사도신경 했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빌라도가 대체 뭘 잘못했기 때문에 수천 년 동안, 이천 년 동안 <laughs> 계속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것을 수십억 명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죽은 사람까지 포함해가지고 수십억 명이, 그것도 시도 때도 없이, 우리도 오늘 했잖아요. 수요일날도 하고 주일날도 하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 본디오 빌라도는 미쳐버릴 거예요. 미쳐버릴 거예요. 가끔 제가 저희 아버님 그 좀 젊은 날에 마음대로 살았던 얘기를 하면요, 어머니도 막 웃으시는데 가끔 저한테 이제 좀 그만 좀 해, <laughs> 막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잘못 산 게 마찬, 뭐 맞잖아요. 저 없는 만 지어서 한 것도 아닌데 잘못 살았는데 좀 천국에서 어, 귀가 간지러워도 들어야지 어쩌겠어요. 본인 얘긴데, 잘못한 얘긴데. 근데 빌라도는 엄청 힘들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걸 하시, 하니까. 여러분, 이 빌라도는요, 그 당시에 총독이었는데 어, 헤롯 왕은 명예직입니다. 실질적인 권력은 총독 빌라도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군대 지휘관, 그 다음에 법을 집행할 수 있고요. 대제사장 임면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임명하기도 하고 파직하기도 하는 임면권이 총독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파워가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의 형을 집행하는데 책임자로서 행정이나 이런 거에 법적 책임을 이 빌라도가 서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빌라도가 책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지만 그가 이런 행동이 얼마나 무책임한 행동이었는가를 오늘 우리는 조금 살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주님과 첫 번째 만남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성경 볼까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멘. 지금 빌라도하고 예수님하고 처음 만난 겁니다. 처음 만났는데 내가 누구냐? 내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통 경찰서 가고 뭐 조서를 받고 그러면 자, 이름, 그 다음에 뭐 생년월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처음 만났는데 이름이 뭐냐? 너 누구냐? 어디 사니? 물어봐야 되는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로, 어, 이 빌라도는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재판자, 재판석에 앉아서 예수님을 신문한 결과를 유대인들에게 발표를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아멘. 그 재판석에 앉아서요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보라 너희 왕이다. 그래서 빌라도는 분명하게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죽은 그 십자가에다 명패를 겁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렇게 써요. 이것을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로마어로 씁니다. 한번 성경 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아멘, 아멘. 히브리어는요, 유대인들이 쓰는 말이고요, 헬라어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썼던 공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뭐 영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로마어는 뭐냐면 이건 어떤 행정, 서식에 들어가는 언어가 로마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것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자, 빌라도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유대인의 왕. 두 번째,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세 번이나 사람들에게 예수는 죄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먼저 볼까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첫 번째로 유대인들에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요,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아멘. 두 번째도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요, 우리 십구 장 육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아멘. 자, 빌라도는요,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걸 알았어요. 두 번째, 예수가 죄가 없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보세요. 죄가 없어요. 죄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죄를 찾지 못하면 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풀어줘야죠. 그 이 사람은 무죄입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어요 라고 보내줘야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유월절 되면 특별 사면을 합니다. 우리도 광복절 되고 그 다음에 뭐 성탄절 되면 사면을 하잖아요. 특별 사면하잖아요. 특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 되면 그런 게 있는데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자, 바라바를 풀어줄까 예수를 풀어줄까 선택하라고 합니다. 바나바야, 바라바야, 예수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게 더 문제가 됩니다. 자기 입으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고 해놓고선 예수님을 가혹한 신문을 받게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아멘, 아멘. 분명 그 십팔 장 어, 어, 몇 절입니까? 십팔 장에 가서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분명히 예수님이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했는데 십구 장에 와서는 그 예수님을 풀어줄 생각하지 않고 여기 보니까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가시나무로 관을 엮여서 머리에 씌우고 예수님에게 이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죄가 없다고 말해놓고선 예수가 죄인임을 천명하는 내용이 여기 사 절로 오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아멘. 따라합시다. 보라, 이 사람이로다.
아멘. 여기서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 가시면류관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갈대 지팡이를 짚고 나온 그 채찍 맞으신 그 고난 신문당한 모습을 보면서 보라 이 사람이로다 그럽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 사람이 죄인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사람이 죽어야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죄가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그를 고문하고 신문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늘 이 이유를 잠깐 살펴보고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두려웠어요. 빌라도에게는 예수님이 두려운 존재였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십구 장 팔 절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아멘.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했다. 이 말이 뭐냐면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한다. 이게 칠 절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우리 한번 칠 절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칠 절 읽어볼까요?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대요. 그 말을 빌라도가 듣고선 여기 팔 절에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했더라는 것입니다. 더욱 두려워했다. 그 말은 전에도 두려워했더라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두려운 존재였어요. 무엇 때문에 두려웠냐면 이제 무리가 폭동을 일으키잖아요. 민란을 일으키잖아요. 그 일으킨 주범들이 누구냐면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시기심 때문에 자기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을 움직여 가지고요, 폭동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폭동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총독의 자리가 위태롭습니다. 사람들이 그럽니다. 나 예수에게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 무슨 소리냐? 스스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다. 우리의 왕은 가이사밖에 없다. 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듭니다.
빌라도는요, 예수라는 존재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껄끄러운 존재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빌라도의 죄를 정확하게 진단하신 내용이 십 절로 십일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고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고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야 할 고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죄가 더 크대요. 하지만 빌라도 너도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 죄가 없는 유대인의 왕이신, 유대인의 왕만이 아니죠, 만왕의 왕이 되신 이 예수를 너의 기득권 때문에 죽이려고 하는 너도 죄가 있다라고 꾸짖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어, 예수님을 등을 돌리는 경우는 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수많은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도 다 뿔뿔이 흩어진 것은 이슬 같은 목숨 때문에, 잠시 잠깐의 세상의 것 때문에 주님을 놓치는 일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주님이 나의 왕으로 고백되어지고 주님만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